시편 백이 편은 바벨론 포로 당시 암울한 시대에 민족의 수난과 곤고함을 탄식하며 유다의 회복을 간절히 열망하며 쓴 시입니다. 일 절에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암울한 이 현실을 도와주실 분, 견디기 힘든 고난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것으로는 약간은 도움은 주겠지만 역시 한계가 있는 겁니다. 저에게 누군가가 와서 상담을 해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지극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기도만 할 뿐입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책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절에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소서. 이 말은 자신의 삶에 저주가 임하지 않고 축복이 임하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나 곤고했길래 첫 번째 이런 상태였습니다. 갑자기 연기처럼 소멸되고 있고 이제는 재만 남은 듯한 인생의 허무함이 느껴지는 것. 삼 절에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두 번째는 의욕 상실의 상황입니다. 아무것도 먹기가 싫을 정도입니다. 사 절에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세 번째는 피골이 상접된 시체와 같이 허약한 상태가 된 느낌입니다. 오 절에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그리고 네 번째는 심각하게 괴롭고 고독한 겁니다. 육 절 칠 절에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올빼미나 부엉이나 참새는 외로움을 상징하는 새들입니다. 그리고 광야, 황폐한 곳, 지붕 위의 표현은 이국 땅에서 딱한 처지에 놓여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다섯 번째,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원수들이 깔보고 비웃고 욕하며 저주하고 놀리니까 이중으로 삼중으로 견디기가 힘든 겁니다. 팔 절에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처해진 상황으로 인해 마음이, 마음의 슬픔이 계속되는 고통스러운 상황인 겁니다. 구 절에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더 이상 희망이 없을 것 같은 처절한 상황에 놓여진 겁니다. 십일 절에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진 같으니이다.
대체 왜 이런 일들이, 왜 이런 고난이 임했을까? 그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셨기 때문입니다. 십 절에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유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건, 그래서 이런 고난과 곤고함에 처해지게 된 건 유다 백성들의 죄 때문이다라는, 죄 때문에 하나님이 징계를 하신 겁니다. 그러나 십이 절부터 서서히 분위기가 바뀝니다. 막 반전이 되는 느낌이 드는 것, 회복에 대한 확신이 드는 것. 십이 절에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영원하신 신실한 하나님께서 유대민족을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이다라는 확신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그러니까 유다만 회복이 된다면 이방의 나, 나라에 있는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이다라는 겁니다. 십오 절에 이에 문나라가 여호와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믿음의 그리고 확신에 찬 선포입니다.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그렇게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믿고 지금 선포를 하는 것. 아니나 다를까 유대인들이 포로에서 해방이 됐습니다. 비씨 오백삼십칠 년에 본국으로 귀환을 해서 제일 먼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했죠. 정말 상황은 처절했었는데, 정말 곤고했었는데, 정말 희망이 보이지 않았었는데 그때 부르짖은 기도를 하나님이 멸시치 않으셔서 회복도 되고 새롭게 건설도 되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칠 절에, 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그래서 오늘 시편 백이 편이 우리에게 주는 몇 가지 영적 교훈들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괴롭고 외로운 날들이 있습니다. 인생이 연기같이 소멸되고 있는 듯한 인생의 허무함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인생이 풀처럼 쇠잔하고 있다고 느껴지면서 희망이 이렇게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마치 기울어가는 그림자처럼 내 인생이 끝난 게 아닌가라고 느낄 정도로 마음조차 추스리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어떡하나. 그럴 땐 자기 자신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 감정 속에 빠져버리면 상황은 더 안 좋아지고 더 악화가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이 시를 쓴 시인처럼 믿음으로 주를 바라봐야 된다는 것. 그리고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힘들고 유한한 존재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계시는 무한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십이 절에 여호와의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이게 첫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 영적 교훈은 이 세상에 있는 건 다 변하거든요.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하고 사랑하던 사람도 떠나고 아니면 죽거나 게다가 또 우리의 몸도 시간이 가면서 옛날 같지 않아지거든요. 사람도 변하고 세상도 변하고 상황도 변하고 사람의 인정도 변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슬퍼지고 두려워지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잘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나버리거든요. 관계가 참 좋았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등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가 정치판에서 노다지 보는 게 손자병법에서 우리가 보듯이 믿었던 사람이 배신하는 걸 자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은 인생사에서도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God doesn't change. 하나님은 결코 변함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He is always same. 그분은 항상 똑같으신 분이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시니라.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생각해도 마음이 든든하다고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늘 똑같으시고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바로 이 짧은 구절 안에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다 나옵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과거에 하나님의 편팔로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그랬던 분이 현재에는 정말로 귀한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렇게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지금 고백하는 거거든요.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미래에는 나로 하여금 영광 중에 거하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다라는 것. 하나님은 똑같은 사랑으로 과거에도 현재도 미래에도 똑같은 사랑으로 늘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할 일은 뭐냐면 그분 앞에 늘 굳건히 서는 겁니다.
시편 백이 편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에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이런 분이시니까 오늘도 그 영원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전능자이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꿋꿋이 오늘도 강직하게 견고한 심정으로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과거에나 현재 이 시간에나 미래에도 동일한 사랑으로 변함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이 헤세드, 인자하신 은혜가 넘치시는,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돌아가는 세상살이는 어떻게 될지 불안한 심정은 있어도 그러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주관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니 이런 상황에서도 든든한 마음으로 살게 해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흔들림 없이 강직하게 견고하게 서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능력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고 축복의 장맛비를 부어주소서 부어주셔서 정말 감동스러운 하루의 삶이 되도록 축복 내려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